선재국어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공단기 졸업식 행사에 참여한 것 아시죠? 정말로 코로나 이후에 첫 번째 이렇게 큰 행사를 통해서 많은 합격생 여러분들을 보니까 가슴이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이 벅차오르고요. 제가 웬만한 자리에선 떨지 않는데 그날 제가 학생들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축사를 하면서도 사실 떨었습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떨림이 생길까 생각을 해봤더니 와, 우리가 노력한 결과가 이렇게 많은 수의 합격자 분들의 모습으로 이렇게 내 앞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구나. 그게 아마도 저를 그렇게 벅차오르는 그 감동에 적게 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지금 혼자서 공부하시느라 매우 힘들고 외롭고 그럴 때도 많을 겁니다. 근데 내년에 공단기 합격자 그 파리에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생각을 하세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 수험생으로서 보내는 올해 설날이 마지막이라 생각을 하시고요. 최선을 다해서 이번 설날에도 열심히 공부하셔서요. 3월 시험을 비롯한 앞으로 있는 모든 시험을 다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설날 연휴 즐겁게 즐겁게 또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라고요. 여러분 이번 설날이 지나는 바로 진짜 새해가 여러분들의 합격 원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 있을 거라 믿으시고요. 지금부터 다시 열심히 각자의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합격을 위해서 뛰어가도록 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